정부 보건복지부가 오늘 사십사 년 만에 법정 노인 연령을 상향하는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보건복지부 차관은 노인 연령에 대한 전문가 간담회를 개최를 했는데요. 이 자리에 참석한 구성원들을 보면 대한노인회, 한국노년학회, 한국소비자연맹, 학계 전문가들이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정부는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는 만큼 노인 연령을 높이게 되면 노인 부양에 드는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가 있다고 판단을 하는데요. 따라서 여론을 수렴해 정년 연장과 대중교통, 복지 등 의견을 수렴하고 부처 간의 협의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지하철 무료, 기초연금, 국민연금 수급 연령 상향 등 다양한 논의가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론이 중요한데, 근데 언론에 나오는 여론들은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대부분 노인 연령 상향에 긍정적인 언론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관련 언론 기사 댓글을 찾아보면 생각보다 부정적인 댓글이 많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시니어 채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보면 현실적인 여론은 노인 연령 상향, 노인 정책 변화에 부정적인 댓글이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과연 이게 여론 수렴이 제대로 반영이 될지는 개인적으로는 의문이긴 합니다. 따라서 어르신분들께서 현재 돌아가는 상황을 정확히 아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관련 내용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지하철 무료, 기초연금, 국민연금 등 육십오 세 이상 혜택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노인 연령은 왜 칠십오 세가 언론에 계속 뜨는지 이번 영상 끝까지 내용 보시면 조금은 현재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일단 제가 관련 내용 조사하면서 알게 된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노인 연령 상향 논의가 알고 보면 굉장히 빠르게 추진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최근 이 주 이내에 언론 기사들을 보면 이런 설문조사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서울시민 오십 대 이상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해보니 칠십사 퍼센트가 육십오 세 노인 기준을 상향하자는 것에 찬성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노인 연령 상향을 하자는 것이죠. 하지만 해당 기사의 댓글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는데요. 댓글 대부분이 어르신분들의 분노의 댓글이 정말 많았습니다. 연금 나이를 늦추려는 거다. 서민들은 연금 몇 푼에 울고 웃는다. 이건 정말 기가 차는 여론조사라며 분위기가 정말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르신분들의 분위기와는 별개로 현재 노인 연령 논의는 본격화가 되었는데요. 최근 보건복지부의 주요 현안 해법회의 보도자료를 보시면 이렇게 초고령사회 진입에 대응한 노인정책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노인정책이 나열이 되어 있지만 내용의 핵심은 가장 마지막 부분인데요. 베이비붐 세대의 노인층 진입과 액티브 시니어 등장에 따른 사회적 인식 변화를 고려해서 사회적 논의도 준비한다. 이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바로 정부가 본격적으로 사회적 논의를 준비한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제가 느끼기에는 공론화를 하겠다, 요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발표가 있고 나서 점점 관련된 보도들이 등장을 했으며, 그리고 이렇게 노인 연령 상향 관련 여론조사들이 연이어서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론조사의 내용 대부분은 노인 연령 칠십 세 이상으로 하는 게 적합하다라는 내용들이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댓글 분위기는 조금 달랐지만요. 그리고 일월 십칠일에 대통령 직속 국민통합위원회의 회의가 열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발언이 나옵니다. 여기에 이중근 대한노인회 회장이 참석을 하였는데 노인연령 단계적 상향 조정 방안에 대한 지속적 논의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은 대한노인회 회장이 취임 시 말했던 노인연령 기준 상향 조정은 전 국민적인 동의를 얻었다라고 생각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 국민통합위원회에서는 이런 노인연령 상향 관련 주제를 다루는데 내용을 들어보면 노인연령 상향 추진에 적극적인 분들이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추가로 최근 상황은 국민의힘 측에서 대한노인회를 설 전에 방문을 하였고, 대한노인회 회장은 이 자리에서 노인연령 기준을 칠십오 세까지 상향하자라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다들 아시죠? 칠십오 세로 올리되 단계적으로 상향을 하고 그리고 정년도 연장을 하자, 이런 취지의 내용이었습니다. 이분께서 이런 취지의 내용을 저번에도 말한 적이 있으시죠. 그래서 지금 정부의 발표가 있고 난 후 이런 언론 보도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각계의 주요 인사들의 행보를 보면 이 노인 연령 상향을 추진하려는 듯한 움직임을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올해 안에 이 노인 연령 상향 공론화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기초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기사를 보시면 칠십 세로 기초연금 지급 연령을 높이면 연 육 점 팔 조 재정을 아낀다라는 취지의 기사도 이렇게 노인 연령 상향 움직임에 맞춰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노인 연령을 높이면 우리가 받고 있는 혜택들 거의 대부분이 지급 연령이 상향이 되겠죠. 따라서 노인 연령 상향의 구체적인 추진으로 인해 앞으로 다양한 우려가 나올 것이 예상이 되는데요. 일단 기초연금 지급 개시 연령 상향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국민연금도 지급 개시 연령 상향 우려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정년 연장도 사회적으로 같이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던 만 육십오 세 이상 혜택 또한 같이 논의가 될 수밖에 없겠죠. 뭐 그 밖에도 지금 논란이 가장 많이 되고 있는 지하철 무임승차 폐지 논란도 있을 수가 있고, 지하철 버스 무료, 각종 노인 예방 주사 무료 같은 경우도 연령 상향이 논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너무 부정적으로만 볼 수는 없는데요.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는 지금 현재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우리나라에서 천만 명이 넘었으며 이천오십 년에는 이천만 명이 넘어간다고 하는 상황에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노인 연령 상향 논란이나 논의가 앞으로는 더욱더 나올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요. 아주 민감한 주제인 만큼 타협할 수 있고 서로에게 도움되는 방향으로 방안이 마련이 되어서 논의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음은 가장 민감한 주제인 만 육십오 세 이상 지하철 무임승차 폐지 논란에 대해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자료 역시 지금 가장 최신 자료를 제가 조사를 해봤고요. 서울교통공사의 이천이십사 년 잠정 실적에 따르면 서울 지하철 무임승차 적자가 약 사천백억 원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서울교통공사의 적자는 현재 칠조 삼천억 원까지 늘어나서 엄청난 부채가 있는 상황인데요. 적자를 엄청 보고 있는데 최근에 시행된 기후동행카드 관련 적자도 겹치면서 적자가 더욱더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적자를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앞으로 이 노임승차 논의는 이천이십오 년 올해에 더 많이 이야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여기에 더하여 노인 무임승차 논란에 영향을 미칠 만한 뉴스가 또 나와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외국인 육십오 세 이상 지하철 무료 정책인데요. 이 외국인 육십오 세 이상 지하철 무료 정책이 논란이 되면서 노인 무임승차까지도 같이 조금 더 부각이 되는 면이 있습니다. 외국인 영주권자도 이 지하철 무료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이 지하철 무료를 영주권자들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그 수가 크게 증가하고 있어서 논란인 건데요. 현재 재정 부담의 증가, 형평성 문제가 제기가 된 상태라고 합니다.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 영주권자 무임승차가 시행된 이후 무임승차 인원이 이천십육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에 여섯 배가 증가하여 팔십만 명으로 늘었고 손실액은 십이억 원에 가까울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따라서 언론에서는 외국인 영주권자도 인원이 증가함에 따라 현재 노인 무임승차 논란의 원인 중 하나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외국인 만 육십오 세 이상 영주권자의 무임승차 이용이 지하철 운영사의 재정 부담을 가중하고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형평성 차원에서의 논란도 있는데요. 영주권자도 내국인과 동일하게 적용하자라는 입장과 외국인까지 혜택을 주는 것은 과도하다는 입장이 대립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리고 지난해 말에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지하철 무료 폐지 후 월 일만 원 한도 버스, 택시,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교통카드를 지급하자는 법안이 예고가 되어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지금 늘어나고 있는 노인 관련 예산을 점차 줄이면서 지하철이 없는 지역의 노인들에게도 형평성 있는 정책을 제공하자는 취지의 법안이었는데요. 상당히 논란이 되었죠. 하지만 법안은 예고가 되었지만 제가 찾아본 결과 법안 발의까지는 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상황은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노인교통카드 제한은 앞으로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전국적으로 이 노인버스 혜택이 지자체 위주로 엄청나게 폭증하는 상황에서 앞으로 어떻게 논의와 타협을 해나갈지 지켜봐야 할 듯 싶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노인 연령 상향과 더불어서 노인교통 지원인 버스, 지하철 지원을 전국 통합 지원을 논의하되 연령마다 차등적으로 할지 소득별로 차등적으로 할지 예산을 고려한 논의를 종합적으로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교통카드를 지급한다면 버스, 택시, 지하철을 모두 사용하는 조건으로 현실적으로 월 일만 원 지원이 맞는 건지 아니면 삼만 원, 오만 원이 되어야 할지 구체적인 논의가 되어야 하고 연령층별로 서로 타협과 공감이 되는 선에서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다른 방법들이나 좋은 아이디어가 또 제시가 되면 좋겠습니다. 트렌드라디오 구독자 어르신분들이 제시했던 아이디어들도 있는데요. 나이별로 무임승차 횟수를 지정하자, 칠십 세 이상은 무료, 육십오 세 이상은 오십 퍼센트 할인하자, 출퇴근 시간만 유료로 하자 라는 제안과 아이디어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노인 연령 상향 논란과 더불어 지하철 무임승차 또는 연령 상향 논의는 올해 더 구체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내용 관련해서 어르신분들의 생각이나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 의견을 남겨보시면 어르신들의 의견 취합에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 꼭 보셔야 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받을 수 있는 교통비 지원금을 모두 정리를 해봤는데요. 버스, 지하철, 기차, ktx, srt, 광역철도, 지티엑스 등 할인 및 무료 혜택을 정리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 모든 노인들이 기차, 지하철 혜택을 받는 정책부터 말씀드리고 모든 노인 버스 지원 혜택 받는 법을 가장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다 보시면 기차, 버스, 지하철 혜택, 최신 노인 우대 정보는 다 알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자세하게 정보 조사를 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영상 내용 순서는 이렇습니다. 일단 노인 경로 우대를 받을 수 있는 대상 말씀드릴 거고요. 이천이십오 년 기차 종류별 노인 경로 우대 조건과 할인율 정리해드리고요. 다음은 지티엑스 노인 경로 우대 적용 및 이천이십오 년 신설역 정보 알려드리고, 그리고 대경선 대구권 광역철도 신설되었는데 경로 우대 무료 적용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철도 경로 우대 및 직통열차 할인 내용 말씀드리고요. 노인 우대 할인 적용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노인 지하철 무료 정책을 지역별로 정리했고요. 마지막으로 모든 노인이 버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케이피에스와 이천이십오 년에 새롭게 추가된 지자체 혜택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보시고요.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일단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교통비 지원 관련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일부 지역은 칠십 세 이상 시니어들이 가능한데요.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ktx 노선과 ktx 이음, srt, 아이티엑스 청춘, 아이티엑스 새마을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경로 할인으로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단 평일에만 할인이 되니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올해 새롭게 신설된 내용으로는 이제 새롭게 개통되는 열차 노선 또한 육십오 세 경로 할인이 가능한데요. 모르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 최근 서울 청량리역에서 부산 부전역까지 ktx 이음이 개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저렴한 요금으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수 있는 열차가 개통된 것인데요. ktx 이음 열차는 최고속도 이백육십 킬로미터로 최고속도 삼백 킬로미터인 케이티엑스보다는 조금 느린 열차이고요. 기존 노선인 천안대구, 울산 등을 거치는 노선과는 다르게 양평, 원주, 제천, 안동, 태화강 등을 거치는 노선이 신설된 것입니다. 해당 신설 노선의 경우 만 육십오 세 이상 경로 할인이 삼십 퍼센트 적용이 되니 참고해서 이용하시고요. 평일만 혜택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포항과 삼척을 잇는 동해중부선이 개통이 되었는데요. 육십오 세 이상은 어르신들은 누리로를 통해 평일, 주말 상관없이 삼십 퍼센트 할인받아 이용할 수 있고요. 또한 이렇게 동해선이 이어지다 보니 강릉과 부산 부전역을 잇는 아이티엑스 마음열차가 개통이 되었는데요. 이 아이티엑스 마음열차의 경우 육십오 세 이상은 평일 할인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이 기차를 통해 가실 수 있는 지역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되지만 기차에 따라 할인 여부가 달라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무궁화호, 누리로의 경우 삼십 퍼센트 할인이 주말 평일 상관없이 이루어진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차의 경우 빠른 기차일수록 비용 부담이 커지니 본인의 시간과 시니어분들의 개인적 경제 사정을 고려해 이용해 보시고요. 또 추가 사항으로 구미대구 경산을 잇는 대경선이 개통이 되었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새롭게 신설된 지티엑스 또한 육십오 세 이상 경로우대 할인이 적용이 되는데요. 최근에 개통한 파주 운정역과 서울역을 잇는 지티엑스 노선이 경로우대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해당 노선은 이십 분 안에 파주에서 서울로 갈 수 있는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인데요. 작년 개통된 수서 동탄역과 더불어서 약 삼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파주와 서울역을 오가는 분들, 동탄역과 서울 수서역을 오가는 분들은 혜택 받으시고요. 어르신분들은 일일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는 구미시와 대구광역시, 경산시를 오갈 수 있는 대경선이 신설되었는데요. 일명 대구권 광역철도라고 하고요. 칠십 세 이상이면 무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경산시에서 구미시까지 무료로 이동 가능하고요. 소요시간은 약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대구의 경우 칠십 세 이상이면 지하철 버스 그리고 이런 광역철도까지 무료로 이동이 가능하도록 추진하고 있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인천공항으로 가는 공항철도를 무료로 이용이 가능한데요. 공항철도는 서울역에서 공항까지 약 한 시간 정도 여덟 정거장을 거쳐서 도착하는 열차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다들 아실 거라고 보고요. 추가로 알려드릴 내용은 공항철도 직통열차가 있는데요. 이 열차 또한 할인이 됩니다. 일반 승객은 보통 약 만 삼천 원 정도 요금을 내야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분들은 구천오백 원을 내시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직통열차는 서울역에서 인천공항까지 논스톱으로 이동하며 약 사십삼 분만 소요가 됩니다. 또한 직통열차는 무료 와이파이, 무료 생수 서비스가 있으며 지정 좌석제로 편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직통열차를 이용하면 서울역에서 항공사 체크인을 한 후 수화물 위탁을 해서 짐을 보낼 수도 있고요. 출국 심사까지 가능해서 짐을 보내고 일반 출국 심사 통로가 아닌 전용 출국 통로를 통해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요새 해외 가는 분들이 많아 출국 심사 때 너무 오래 기다려서 문제가 생기기도 한다고 하는데 이런 서비스를 알고 계시면 좋을 듯 합니다. 탑승 수속 가능 항공사는 화면을 봐주시고요. 다음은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차, 광역철도, 지티엑스 등 할인 적용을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ktx, 이음, srt, 아이티엑스, 무궁화호, 누리호 같은 경우 역창구에서 신분증을 지참하셔서 구매하셔도 되고요. 편하게 온라인 예매를 하셔도 되는데요. 코레일톡 앱을 다운로드 하셔서 회원가입을 하신 후 로그인을 하시면 예매 화면이 보일 겁니다. 여기서 가운데 인원 선택을 눌러주시면 어른 또는 어린이 만 육십오 세 이상 경로 선택을 하셔서 사람 수를 조정할 수 있는데요. 예약하려는 어르신 숫자를 잘 선택을 하셔서 확인을 누른 후 열차 조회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시간대에 기차를 선택해서 결제를 하면 할인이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스알티도 마찬가지로 진행하면 되는데요. 메인 화면에서 인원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어른 한 명으로 지정된 것을 경로 한 명으로 바꿔주시고요. 열차 조회하기를 누르면 스케줄이 나오는데 원하는 시간대 선택을 한 후 예약하기를 누르면 경로 할인된 요금으로 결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인 지티엑스의 경우 경로 우대 등록된 교통카드를 그대로 쓰시면 자동 적용이 되고요. 경로 우대 교통카드가 없을 경우 요새는 일일권 구매 기기가 설치되어 있으니 역에서 일일권을 구매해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대구권 광역철도인 대경선 또한 마찬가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지역별로 노인 지하철 무료 연령 이용 조건이 다를 수 있는데요. 일단 서울과 수도권, 부산, 대전, 광주의 경우 육십오 세 이상이면 노인 지하철이 무료이지만 대구의 경우 칠십 세 이상 노인 지하철 무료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지하철 탑승 가능 연령은 매년 상향 중이라서 현재 육십칠 세부터 지하철 무료가 가능하지만 최종적으로는 칠십 세 이상 지하철 무료로 바뀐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각 지자체별로 노인 교통우대 카드를 쓰시는 것이 매번 일 회권 쓰는 것보다 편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노인교통카드의 발급의 경우 각 지자체마다 다른데요. 일단 서울의 경우 주민센터 또는 신한은행에서 발급 가능하고요. 경기도의 경우 농협은행이나 농축협 영업점에서 발급 가능합니다. 인천의 경우 주민센터와 신한은행에서 발급 가능하고요. 대전은 하나은행에서 가능하고 모바일 신청도 가능합니다. 부산은 부산은행에서 발급하시고요. 광주는 하나은행에서 발급하시면 됩니다. 대구는 육십칠 세 이상은 신한은행에서 발급하시고 칠십삼 세 이상은 주민센터에서 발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청자님들의 교통카드 발급 관련 건의사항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교통무임카드를 운영하는 지자체는 한 가지로 합쳐줬으면 좋겠다는 것과 영업점 방문 필수 대신 모바일 온라인 신청 또는 주민센터 신청 제도가 있었으면 한다는 것입니다. 발급 과정이 좀 더 편해지면 어르신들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새는 은행들이 거의 없어지고 있어서 발급이 불편하실 것 같긴 합니다. 여덟 번째는 모든 노인이 받을 수 있는 K패스 정책을 신청하시고요. 추가로 K패스와 연계한 노인 혜택과 지자체 버스 무료 관련 내용을 간략 정리해 드릴 텐데요. 일단 K패스를 사용하시면 전국 모든 노인분들은 교통비 이십 퍼센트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K패스 카드 발급 후 회원가입 후 등록하신 후 월 십오 회 이상 쓰시면 받을 수 있고요. 그 전에 확인해 보셔야 할 것은 거주 지자체에서 버스, 택시 지원 및 무료 정책이 있는지 확인이 필수인데요. 요새는 버스, 택시 관련 지자체 지원이 늘고 있어서 일단 이 정책 무조건 확인해 보셔야 하고요. 다음은 K패스와 연계한 노인 추가 혜택을 주는 지자체인데요. 광주광역시는 G패스를 도입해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대중교통 요금 오십 퍼센트 환급 혜택을 제공하고요. 경남은 경남패스를 도입해서 칠십오 세 이상 버스비를 전액 환급해줍니다. 경남은 친절하게 주민센터에서 신청을 도와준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천은 아이패스를 도입해 육십오 세 이상 삼십 퍼센트 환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K패스 카드를 발급해서 이용을 하면 어르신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한 가지 건의사항은 어르신분들이 K패스 발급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 주민센터 등에서 어르신들의 K패스 발급을 도와주는 정책이 나왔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듯이 지자체마다 노인 교통비 버스, 택시비를 지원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 버스비를 지원하는데요. 본인 지자체가 버스비 지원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모르시겠으면 댓글로 지역을 적어주시면 해당 지역 노인교통비 지원이 있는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육십오 세 이상 또는 칠십 세 이상의 노인 교통비 지원 관련 내용을 총정리하면서 더 자세하게 조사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트렌드라디오 기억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